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16일이고요. 또 좋은 뉴스, 기쁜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보면은 이재명 관련해서 빵빵 터지고 은수미 구속되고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좋은 소식, 아주 그냥 문재인이 벌벌 떨 수밖에 없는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신발열사 정창옥 씨가 공무집행방해 신발 투척 관련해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라고 발언했던 고영주 변호사에 대해서 대법이 원심을 깨고 문재인의 배상할 필요가 없다라면서 파기환송심으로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결국 확실히 김명수 수사가 시작이 되니까 쟤들이 쫄기 시작한 것 같아요. 끝장을 내야 될 텐데 오늘 임명된 이원석 검찰총장, 법 집행에는 예외가 없다, 혜택도 없다, 성역도 없다라고 선언을 해서 문재인 잡아넣겠다라고 선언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텐데요. 관련된 소식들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에게 울분의 심정을 갖고 신발을 투척했던 정창옥 신발열사 공무집행방해 2심도 무죄가 나왔습니다. 문재인을 향해서 신발을 던졌다는 이유로 기소됐던 정창옥 씨가 1심에 의해서 항소심에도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항소 2부 박노수 부장판사는 정창옥 씨의 신발 투척 혐의를 1심과 마찬가지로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1심과 마찬가지로 신발 투척과 무관한 사건에 대해서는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다만 1심에서 유죄로 인정했었던 국회 무단 침입 혐의가 무죄로 또 뒤집혔어요. 그러니까 유죄 일부 유죄는 있습니다만은 국회 무단 침입 혐의, 당연히 국회 국민들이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죠. 무단 침입이 말이 됩니까? 그래서 형량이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1심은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이었습니다만은 항소심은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입니다. 근데 핵심은 문재인에게 신발을 던진 것이 테러냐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무죄라는 겁니다. 재판부는 피고인 정창옥이 사건 당일 국회에 이르러 신발을 던지기까지 일행 없이 혼자였고 대통령은 경비대와 경호원의 경호를 받는 상황에서 비서실장 등이 수행하고 기자들이 주위를 둘러싸고 있었다. 충분히 보호가 되고 있었다는 거죠. 피고인이 서 있던 곳에서 대통령이 있던 곳까지, 여기서 얘기한 대통령은 문재인이란 얘기죠. 문재인이 있었던 곳까지는 상당히 거리가 멀었고 신발이 문재인이 있는 곳에 전혀 미치지 못하고 본관계단 아래로 떨어졌다고 재판부가 부연을 했습니다. CCTV 영상에 의하면 문재인은 멈추거나 놀란 기색 없이 하나도 개의치 않고 곧바로 차량에 탑승했다면서 피고인의 행위로 인해 대통령의 연설이나 이후 예정된 다른 공무에 차질이 발생했다고 볼 증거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정창옥 씨는 2020년 7월 16일 국회의사당 본관 현관 앞에 계단에서 21대 국회개원 연설을 마치고 의사당을 나서는 문재인 당시 대통령을 향해 신발을 던졌다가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검찰은 당시 검찰이죠. 문재인 검찰은 정창옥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에서 기각되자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저자들이 어거지로 테러다라고 하려고 했지만은 그 신발입니다. 가까이 던지지도 않았습니다. 경호원도 있고 기자도 있고 비서실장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이 문재인마저도 개의치 않고 그냥 차 타고 갔는데 그게 무슨 테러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행위 자체는 사실 그 의분을 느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에 문재인이라면은 진짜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 끝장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시점에 또 국민들에게 통쾌함을 안겨줬던 정창옥 열사, 큰일 했고, 또 항소심에서 뭐 제대로 된 판결이 나왔다고 보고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 요거 대법원으로 결국 또 가지 않겠습니까? 가서는 또 파기환송될 겁니다. 남아있는 혐의들 다 무죄 나올 것이라 믿습니다. 뭐 세월호 관련 발언 이런 건데요. 실제로 정창옥 열사가 안산에서 활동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실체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얘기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다 무죄로 바뀔 것임을 믿습니다. 여기서 끝나질 않죠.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발언을 했던 고영주 변호사, 지금 그 대법원에서 원심을 깼습니다. 문재인에게 배상할 필요가 없다. 1,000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던 원심에 다시 심리하라면서 파기환송을 했는데요. 야, 이거 진짜 대단한 일이 또 벌어졌죠. 대법원 일부 오경미 대법관, 이름을 기억해야 돼요. 오늘 주심이 오경미 대법관이었어요. 문재인을 공산주의자라고 발언을 했던, 문재인에 대해 공산주의자라고 발언을 했던 고영주 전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에 대해서 문재인에 대해서 1,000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한 원심을 깨고 사건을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앞서서 고영주 변호사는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발언 관련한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형사사건에서도 무죄를 확정받은 바가 있습니다. 고영주 이사장 2013년 1월 보수단체 회의에 참석해서 저는 문재인 후보도 이거는 공산주의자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는 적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확신하고 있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이 일로 고영주 변호사는 문재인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문재인으로부터는 민사 허위사실을 적시해서 명예를 훼손했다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당했습니다. 1, 2심에서는 문재인이 일부 승소했습니다. 1심은 고영주 변호사에게 3천만 원 배상하라, 2심에서는 1천만 원 배상해야 된다고 선고를 했는데요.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고영주 이사장의 발언이 문재인에 대한 의견 내지는 입장 표명으로 봄이 타당하다면서 문재인의 명예를 훼손할 만한 구체적인 사실의 적시라고 보기는 어렵고 나아가 표현의 자유의 한계를 일탈한 위법한 행위라고 볼 수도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느 한 개인이 공산주의자인지 여부는 그 개념의 속성상 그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한 평가일 수밖에 없고 공산주의자로서 객관적, 구체적 징표가 존재하는 것도 아니다라면서 그에 대한 평가는 필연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의 가치관에 따라 상대적이어서 일반적으로 증거에 의하여 증명이 가능하다거나 시간적, 공간적으로 특정되는 과거 또는 현재의 구체적인 사실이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자라는 표현이 북한과 연관지어 사용되더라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협할 수 있는 다른 구체적인 사정에 대한 언급이 없는 이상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만한 구체적 사실의 적시라고 단정할 수 없다면서 고영주 이사장이 문재인을 공산주의자라고 지칭한 것이 사유재산 제도 부정, 생산수단의 사회 구성원 공유 등 공산주의 체제의 핵심적인 내용을 주장하거나 북한의 체제 또는 주장을 지지, 추종하는 자라고 의미하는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형사사건 무죄 판결 취지와 이번 판결이 동일하다면서 공적 인물에 대한 평가나 비판, 문제 제기와 그에 대한 당부의 판단은 사회적 공론의 장에서 이루어져야 될 부분이고 이를 표현의 자유의 한계를 일탈한 불법 행위로 평가하는 것은 신중해야 된다는 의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고영주 이사장은 대표적인 공안검사였죠. 불임사건의 수사 공판을 담당했던 검사였습니다. 불임사건은 부산 지역에 독서 모임을 하던 학생, 교사, 회사원 등 20명이 국가보안법 위반, 반공법 위반 혐의로 기소돼서 재판을 받은 사건인데요. 당연히 징역형 유죄를 받았는데 2008년 재심이 진행됐고 이 피고인들 2014년에 무죄 확정이 됐는데요. 당시 재심 때 변호사가 문재인이었습니다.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김명수에 대한 수사가 이 변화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은수미 구속, 정창옥 씨 신발 투척 무죄, 그리고 배상 책임 없음. 지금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났죠. 이제 우리는 또 문재인에 대해서 자유롭게 발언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솔직히 판사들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하면 속마음으로는 다 고영주 이사장 그 발언에 동의하지 않습니까? 그럴 거 아닙니까? 어찌되었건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다라고 발언한 부분에 대해서도 형사에서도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로 무죄, 그리고 민사에서도 배상 책임 없다 결론 냈습니다. 야, 정의가 살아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 문재인 입장에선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무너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원석 신임 검찰총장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법 집행에는 예외도 혜택도 성역도 있을 수 없다. 성역이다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데가 있죠. 바로 양산입니다. 양산 이제 무너집니다. 자, 이원석 신임 검찰총장이 국가 재정을 좀먹고 예산을 낭비하는 구조적 비리, 스토킹, 가정폭력 같은 사회적 약자 대상 강력범죄에 대해서 수사 역량을 집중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주 큰 뉴스가 났었죠. 그 문재인 정부가 조기 폐쇄한 월성원전 7천억의 그 손해를 국민들의 주머니에서 메꾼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거 당연히 구상권 청구해야 되고 탈원전에 책임이 있는 문재인이 다 갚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국가 재정을 좀먹고 예산을 낭비하는 구조적 비리 태양광 관련해서 드러났었고요. 원전 관련해서 드러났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수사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선언을 했으니 이건 뭡니까? 문재인 잡아넣겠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공정한 시장경제 질서를 어지럽히는 금융 증권범죄. 이거 지금 우리가 그 미국과 FBI와 공조해서 한동훈 장관 지금 그 대북 송금 의혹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그 시장경제 질서를 어지럽히는 금융증권범죄죠. 그리고 국가의 재정을 좀먹고 예산을 낭비하는 구조적 비리에 검찰의 수사 역량을 집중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서민에게 막대한 피해를 야기하고 삶의 터전을 무너뜨리는 보이스피싱, 전세 사기, 펀드 사기 등 민생 침해 범죄, 디지털 성범죄를 비롯한 성폭력, 스토킹, 가정폭력과 같은 아동, 장애인, 여성 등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강력 범죄에 대해서 더욱 엄정하게 대응해야 된다라고도 얘기했습니다. 한비자의 법불아귀, 법은 신분이 귀한 자에게 아부하지 않는다. 승불 요곡, 먹줄은 굽은 것을 따라서 휘지 않는다처럼 법 집행에도 예외도 혜택도 성역도 있을 수 없다. 여기서 얘기하는 예외 누굽니까? 이재명. 그죠?
이재명 어때요? 아, 내가 당대표니까, 내가 국회의원이니까. 방탄 들어갑니다. 예외 있을 수 없죠. 혜택, 바로 이준석이죠. 왜? 이준석은 예외도 아니고 성역도 아닌 게요. 자, 징계 6개월 먹은 백수 아닙니까? 백수가 지금 아주 그냥 법원 가처분 갖고 뒤집어 놓고 있고, 경찰의 소환 조사까지도 뭔가 지금 뭐 본인이 아, 이게 확정된 게 아니다. 분명히 기사에는 경찰이 소환을 통보했다, 16일 10시까지 통보했다 그러는데 그냥 뭐 뒤집어 버리지 않습니까? 이건 누가 봐도 무언가 혜택을 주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죠. 성역, 양산의 성역을 딱 세워놓고 문재인에 대해서는 건드리지도 못하게 해놨는데 다 필요 없다는 겁니다. 검찰권은 오로지 증거와 법리에 따라 행사되어야만 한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여러 해 동안 검찰 제도에 대한 끊임없는 논란과 함께 검찰의 잣대가 굽었다 퍼졌다 펴졌다를 거듭했습니다. 검찰 구성원의 자긍심과 명예가 흔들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범죄와 부패에 대한 대응은 소홀하게 되고 국민에게 피해가 돌아가는 악순환에 빠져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그 박범계 추미애 문재인에 의해서 검찰의 잣대가 그 친문 검사들, 뭐 이정수라든지 이성윤이라든지 뭐 이런 심재철이라든지 이런 자들에 대해서 박은정이 딱 떠오르네요. 잣대가 굽어졌다 펴졌다 했었고, 그로 인해서 자긍심과 명예가 흔들렸고, 거기에 검수완박까지 터지면서 부패에 대한 대응 소홀하게 됐습니다. 국민에게 피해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원석 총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주어진 환경과 조건을 탓하고 있을 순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제도나 권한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국민에게 헌신하겠다는 우리의 뜻과 의지입니다. 지금 검찰은 누구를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문해야 됩니다. 어려운 문제지만 초심과 기본의 자리로 돌아가서 모든 국민이 동의하는 헌법 가치를 생각해보면 거기에 답이 오롯이 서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집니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는 헌법 10조를 언급했습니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최소한 법에 맞게, 다음으로 세상의 이치에 맞게, 상식에 맞게, 마지막으로 사람 사는 인정까지도 헤아리는 겸허한 검찰인이 되도록 노력하자고 했는데요. 자, 이 얘기대로 한다면은 답은 나와 있죠. 이재명, 이준석 감방에 넣고 문재인 끝장을 내는 것이 검찰의 의무라는 겁니다. 야, 이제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끝장내면 돼요. 예. 뭐 어려울 게 뭐 있습니까? 깜방 갈 자들 깜방 가면은, 예. 원래 범죄자들 잡아서 감옥에 넣는 게 검사들의 역할이고 그게 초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렇게 해서 혜택받고 예외로 판정받고 성역 안에서 스스로를 지키고 있는 자들, 예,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고 선언했으니까 중요한 것이죠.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지금 이준석, 이재명, 문재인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김명수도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 증거로, 예, 법원이 변화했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셨고, 은수미가 법정 구속이 됐고 2년형 이제 살게 됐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질 않죠. 자, 문재인 완전히 무너져가지고요. 야, 이거 또 이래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질 것 같다는데, 그거는 조금 있다가 또 추가 김정숙 관련된 추가 뉴스와 함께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 같이 외쳐야 될 때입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조금 이따 다시 찾아뵐게요.